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LM시트 장대리입니다. 오늘 차량은 기아에서 출고된 순정 카니발 하이리무진의 카멜 원톤으로 커스텀한 차량으로 컨버전 금액은 천칠백팔십만 원입니다. 실내 full trimming으로 고급스러운 실내 연출과 전동 의전 시트로 더 편하게, 또 레일 개조로 각 시트의 넓은 legroom은 물론 트렁크 수납함까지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차량은 엘엠시트에서 출고한 하이리무진이 아니고 기아에서 출고한 순정 하이리무진이기 때문에 천정과 모니터가 기존 소개해드렸던 디자인과는 다르죠. 하이리무진 순정 자체의 제품으로 매립되어 있고 루프 제외한 부분에 대해 커스텀 작업 도와드렸는데요. 확실히 커스텀된 엘엠 스페셜 무드등과는 밝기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앞쪽 모니터도 보시면 이십일 점 오 인치 순정 모니터로 이십칠 인치인 엘엠 스마트 모니터와 비교했을 때 크기도 디자인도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육 인승으로 컨버전된 차량으로 일 열에는 버킷형 리무진 시트, 이 열에는 전동의자 시트, 삼 열에는 독립형 리무진 시트로 각 포지션에 맞게 시공했고요. 카멜 색상의 블랙을 포인트로 컬러 자체가 모던한 느낌보단 좀 더 엘레강스한 느낌으로 영국의 고위 계층에서 좋아할 법한 그런 색상인 것 같습니다. 바닥을 보시면 요트 플로어로 시공했는데요. 실제 요트에서 쓰이는 제품으로 방수 목적으로도 탁월한데요. 관리가 쉽기 때문에 요트 플로어는 필수로 선택을 많이 하시는 편입니다. 이쁘고 비싼 구두를 샀는데 불편하면 잘 안 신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돈 주고 작업했는데 이쁜 건 당연하고 의전 차량이면 무조건 편하게 이용해야 하거든요. 저희가 항상 신경 쓰는 부분이 부피가 큰 의전 시트가 들어감에도 넓은 legroom을 만드는 것과 오염 노출이 많은 이런 발판 같은 경우도 내구성이 강한 가죽으로 trimming해서 스크래치가 잘 나지 않게 시공했고, 바닥과 door scuff 라인에 턱을 주지 않고 맞닿게 작업해서 편한 승하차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삼 열로 이동해도 이동하는 통로는 사람이 지나다니기 불편하지 않게 의전 시트 부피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만큼의 넓이를 연구해서 만들어졌고요. 시트 같은 경우 레일 개조가 되었기 때문에 넓은 legroom 확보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면 트렁크에 짐 실을 공간이 부족할까요? Nope! Sinking 시트를 제거하고 제거한 만큼 레일 연장을 해서 넓은 legroom을 연출했는데요. 자, 그 밑으로 수납함으로 시공해서 적재 공간을 만들었고요. 상황에 맞게 시트를 조절해서 넓은 트렁크 공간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열을 보여드리면 도어부터 시트 콘솔까지 동일 색상으로 trimming 되어 있고요. 버킷을 확장해서 만든 리무진 시트로 쏠림 현상을 방지해주기 때문에 장거리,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여줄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카멜 원톤으로 trimming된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도 독특하고 고급스러운 컬러의 차량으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때까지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